네, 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최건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인천광역시 간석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인데요. 총 아홉 개 동 칠백사십육 세대로 이루어진 현대 힐스테이트 현장입니다. 아파트 하면 위치가 정말 중요한데요. 인천시청역이 도보 약 사백 미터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초역세권 현장입니다. 입주는 이십사 년 유월 예정으로 잡혀 있고요. 계약금은 오 퍼센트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또 좋은 점이 입주 전에 전매도 가능하니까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타입은 총 오십구 에이 타입과 오십구 비 타입 그리고 팔십사 타입 이렇게 세 가지 타입 준비되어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타입은 팔십사 타입입니다. 팔십사 타입은 현재 오픈 전임에도 불구하고 잔여 세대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관심 있게 보신 분들은 서둘러 연락 주신 후 방문 예약 부탁드리겠습니다. 간단한 설명 여기까지 해드리고 현관부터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근데 지금 팔십사 타입 현관 나와봤는데요. 현관 옆쪽에는 이렇게 활용성 좋은 팬트리가 넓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오른쪽 보시면은 신발장 키 큰 장 총 네 칸에 한쪽에는 전신 거울 준비되어 있어서 나가실 때 옷 한번 체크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닥 쪽 보시게 되면은 띄움 시공 해놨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자주 신는 신발 넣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도 이쁘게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와 보실게요. 들어서자마자 왼편으로 이제 메인 욕실 준비가 되어 있는데 메인 욕실 팔십사 타입답게 사이즈 굉장히 좋고요. 샤워 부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거울 수납장으로 수납 공간 넉넉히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이제 세면대 선반이 넓고 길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 들어서자마자 첫 번째 작은 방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구조가 굉장히 특이한데요. 일단 시스템 에어컨은 선택사항으로 옵션 추가 가능하신 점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 옆쪽으로 공간이 또 있습니다. 안쪽 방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슬라이딩 중문으로 공간 분리가 가능한데요. 안쪽에 작업실처럼 꾸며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쪽으로 이제 팬트리 공간이 또 추가로 있습니다. 여기는 드레스룸으로 꾸며놨는데 지금처럼 드레스룸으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방에는 이렇게 반침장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뭐 자녀분들 옷 같은 거 전부 다 보관 가능할 만큼 사이즈 좋은 반침장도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팔십사 타입은 포베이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포베이 구조다 보니까 이렇게 중간에 팬트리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주방 옆에 있다 보니까 이렇게 주방용품이나 청소용품 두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들어오시면 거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거실 폭은 약 사 점 오 미터 나오는 대형 폭의 거실입니다. 전세대 남향을 바라보고 있다 보니까 채광도 매우 훌륭하고 거실 폭이 큰데 우물형 천장 시공까지 되어 있다 보니까 개방감이 더욱더 좋은 것 같습니다. 바닥은 전체적으로 이제 거실, 주방 각 방마다 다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리는 힐스테이트 팔십사 타입에는 주방 쪽으로도 에어컨 설치가 가능하니까 이 부분도 꼭 참고해 주시고요. 주방 옆쪽으로는 이렇게 팔십사 타입답게 팬트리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이 많아서 팔십사 타입은 굉장히 인기 있는 타입이고요. 안쪽으로 이렇게 알파룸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알파룸에 환기창도 있고 하다 보니까 주방용품이나 이렇게 통조림 같은 거 넣어두시기 좋은 공간 같습니다. 주방 구조는 디귿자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에 육 인용 식탁 자리 충분히 놓으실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시고, 냉장고 자리는 비스포크 냉장고 세 대 지금 설치가 되어 있고, 위쪽으로도 다 수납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옆쪽도 이렇게 시스템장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주방용품이 많으셔도 걱정 없으실 것 같습니다. 이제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디귿자형 주방 준비가 되어 있는데, 여기를 조리대 공간으로 쓰시면은 이렇게 가족분들과 소통하시면서 조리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삼 구 쿡탑의 아래쪽에 이제 기본 옵션으로 광파 오븐 렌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환기창 정말 시원하게 나 있고요. 거실과 맞바람 보는 구조이기 때문에 환기도 굉장히 잘 될 것 같습니다. 싱크볼은 초대형 사각 싱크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은 상부장, 하부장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 에스케이 식기세척기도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주부님들 좋아하시는 주방 옆 베란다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워시타워 두시기에 충분한 공간에 옆에 세탁용품 같은 것도 보관하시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안방 보시기 전에 여기 보시면은 월 패드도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 신축 아파트에는 전부 다 들어가 있는 월 패드인데 밖에서 불 끄고 켜고 조절 가능하고 보일러까지도 다 조절이 가능한 월 패드도 기본 품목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세 번째 안방인데요. 사이즈는 삼 점 육 미터, 삼 점 이 미터가 나옵니다. 붙박이장 있는 거 감안한 사이즈인데도 불구하고 안방 사이즈 굉장히 좋고요. 안쪽으로는 베란다도 넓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빨래 건조시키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붙박이장 같은 경우에는 기본 품목은 아니고 선택사항이시니까 붙박이장 선택을 안 하시게 되면은 안방을 조금 더 넓게 사용이 가능한 점 참고해 주세요. 붙박이장이 굳이 필요가 없는 게 안쪽에 드레스룸이 정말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넓은 드레스룸에 환기창도 정말 넓게 되어 있는데요. 붙박이장을 안쪽 드레스룸에 꾸며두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부부 욕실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부부 욕실도 팔십사 타입답게 샤워 부스가 설치될 만큼 사이즈 정말 넓고요. 수납 공간은 마찬가지로 거울 수납장, 그리고 아래쪽으로 세면대 선반까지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인천 간석동에 위치한 신축 힐스테이트 아파트 소개해 드렸는데요. 세대수도 많고 단지도 넓다 보니까 굉장히 인기 있는 현장입니다. 지금 아직 오픈 전임에도 불구하고 문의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팔십사 타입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십구 타입은 아직 잔여 세대가 좀 남아 있으니까 평수 상관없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